네, 안녕하세요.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지금 그 창원 중앙역에서 어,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가는 길인데요. 어, 제가 오늘 진해에 어, 유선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해드렸어요. 그래서 어, 카드 단말기를 설치해드리고, 그 다음에 카드 단말기를 쓰려면, 사용하려면 아홉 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됩니다. 현대, 롯데, 삼성, 비씨, 국민, 농협, 하나, 신한, 우리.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을 한 다음에 어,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아홉 개 카드사별로 가맹점 번호가 이제 부여가 되죠. 그때부터 이제 설치한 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카드 단말기 신청 시에 서류가 물론 필요하지만 사업자 등록증, 대표자 신분증, 그 다음에 대표자 통장, 그 다음에 어, 식당 같은 경우는 반드시 영업 신고증이 있어야 됩니다. 영업 신고증까지 필요하고요. 그리고 현장 사진이 필요한데요. 어, 그 현장 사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식당은 그 상호가 밥 한 번 먹자. 네, 이게 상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판 사진을 찍습니다. 간판 사진을 찍고요. 간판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사진을 보면 간판 사진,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매장 출입구, 매장 출입구 사진을 이렇게 찍습니다. 아시겠죠? 문을, 어, 출입문을 열어도 되고 열지 않아도 되고 그건 상관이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음, 여기는 식당 내부 사진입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는 간판 사진, 두 번째는 매장 출입구 사진, 그 다음에 어, 매장 내부 사진 두 장입니다. 식당 내부 사진이죠. 식당 내부 사진을 제가 이렇게 찍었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장 사진을 찍었죠. 이렇게 식당 내부 사진을 또 이렇게 찍었습니다. 사진은, 사진은요, 토탈 네 개가 필요합니다. 간판 사진, 그 다음에 어, 매장 출입구 사진, 그리고 매장 내부 사진. 매장 내부 사진 두 장을 찍는데요. 매장 내부 사진을 통해서 어, 아홉 개 카드사는 이 업, 이 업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 겁니다. 아마 이 사진을 보고, 이 사진과 이 내부 사진 두 장을 보고, 이 사진, 그죠? 이 사진과 그 다음에 이 사진을 보고 여기가 식당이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겠죠.
예, 그렇게 되면 카드사에서는 어, 식당으로 허가를 내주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대한민국에는 직업들이 정말 많죠. 뭐 식당, 카페, 그다음에 뭐 일반 뭐 제조업체, 병원, 뭐 등등 많, 많을 겁니다. 그 업종에 따른 카드 수수료가 있을 겁니다. 그 업종에 따라서 카드 수수료를 이제 카드사에서 매겨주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서지, 사진을 보고 어, 간판 사진, 매장 출입구 사진, 그리고 매장 내부 사진을 보고 이 업체가 식당이니까 식당에 맞는 카드 수수료를 책정해 줄 겁니다. 그래서 사진이 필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음, 저희 카드 단말기 업체가 현장에 갔을 때 사진을 찍는 거에 대해서 어떤 분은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절대 부담, 부담스러워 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카드사별 가맹점 어, 신청을 하기 위한 하나의 절차이기 때문에 예, 부담스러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뭐 한 가지 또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자, 이 업체는 간판이 없는 업체입니다. 간판이 없는 업체는 이렇게 도로명 주소를 찍어주면 됩니다. 사업자 등록증상에 도로명 주소가 있잖아요. 그 사업자 등록증상에 해당되는 도로명 주소를 아마 밖에 나가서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. 간판이 없는 경우에는 그래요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매장 출입구 사진 찍어주면 되겠죠. 음, 매장 출입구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는지, 이 업체는 뭐 윤활유를 판매하는 전, 윤활유를 판매하는 업체였는데요. 간판 사진을 찍어 놓은 거는 여기는 없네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매장 내부 사진을 제가 찍었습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이렇게 매장 내부 사진을 찍었는데요. 이 매장 내부 사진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, 아, 여기는 윤활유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업체구나 라는 그 이제 그 카드사 그 심사, 가맹점 심사하는 직원들이 있어요. 그 직원들이 보고 어, 윤활유를 어, 도소매하는 업체구나. 그렇게 해서 아마 카드 수수료를 책정을 할 겁니다. 자, 그렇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카드 단말기하고 포스기 키오스크가 필요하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. 제가 친절하게 상담도 해드리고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케이티, 케이티엑스역, 아, 케이티엑스 아니었습니다. 네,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